엑셀은 참조함수를 잘 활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품목이 여기 선택을 한다. A5를 선택을 했다. 그럼 A5를 찾는다. 여기 찾았다. 여기 참조된 거지. 근데 여기서 지금 이 4개 값을 몽땅 이렇게 가져오고 싶은 거지. 이렇게 이렇게 가져오고 싶은 거야. 이렇게 이렇게 가져오고 싶은데, 문제는 이게 순서가 참조 테이블의 열과 보고서 열이 순서가 틀리는 거야. 그럴 수도 있지. 보고서 열을 이 참조 테이블에 구태여 맞추려고 노력을 하지 않아도 되지. 참조 테이블 어설프게 알면은 아, 이거 순서가 이 참조 테이블하고 순서가 같아야지 찾기가 쉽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참조 테이블하고 수식을 잘 활용을 하는 사람들은 뭐 순서가 바뀌든 말든 열방향으로 넣든 행방향으로 넣든 상관이 없는 거지. 응? 수식을, 참조함수 수식을 잘 활용하면, 그지? 응용이 다양하게 돼야 그걸 제대로 알고 있다는 얘기지. 어떤 참조함수가 좋을까? XLOOKUP을 지금 하고 있으니까 XLOOKUP 그 이전에 참조함수 기존에 쓰던 거, 그것을 활용해 보자 이거지. 그래서 X 빼버리고 lookup 함수, 그 참조함수의 조상격인 lookup 함수를 써보자고. lookup 함수가 XLOOKUP하고 매개 변수가 비슷해. 그래서 자, lookup, lookup이다. Lookup value, lookup value 요거지. 품목을 찾는다. 오케이. 요거 절대주소로 해주고 옆으로 쭉 당겨서 채울 거니까 F4 키 눌러서 절대주소 해주고, 그 다음에 lookup vector 있잖아. Lookup vector가 이거 lookup array나 마찬가지야. 여기서 어디서 찾느냐? 여기서 찾지. Lookup vector 요거 lookup array 찾는 값이 여기에 있다. F4 키 눌러주고 콤마 찍고, 그 다음에 result vector, 그러니까 돌려주는 값, 우리가 얻어오는 값이 어느 열에 있느냐. 그러니까 XLOOKUP 같은 건 이만큼도 선택을 하는데 이 lookup은 이렇게 한 열 한 열 선택을 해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한 열 한 열. 그러면은 품목일 때는 품목을 찾아오고, 분량 수량일 땐 여길 찾아오고, 재고 수량일 땐 요걸 찾아오게 해야 되네. 이렇게. 이제 요거 여기 return 값이 여기 있는 거지. 그지? 단가는 이거고. 그럼 이 열을 어떻게 가져오지?
결국은 요거를 조건으로 해가지고 요 위에 있는 품목, 분량, 수량, 재고 수량 요걸 조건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찾아야 되겠다. 그지? 그럼 매치 함수 쓰면 되겠다. 매치, 매치, 매치 함수. lookup value는 요거 품목. 요건 쭉 당기니까 그냥 상대주소 괜찮고, lookup array 그냥 여기서 찾는다. 여기서 찾는다. 몇 번째 열인지 찾는 거지. 요거 F4 키 눌러서 절대주소 해주고, 그 다음에 정확하게 일치 0. 품목이면은 이렇게 보면은 지금 품목을 찾는 거란 말이야. F9 키 눌러보면은 4번이지. 1번, 2번, 3번, 4번. 오케이. 근데 번호만 가져오지 이 열을 가져와야 되잖아. 열을 가져와야 된단 말이야. 이 열을 찾아서 lookup value에 세 번째 매개 변수를 줘야 되는데, 그러면 인덱스 함수를 쓰면 되겠다. 인덱스. 인덱스. 인덱스 함수는 전체 범위는, 대상 범위는 이만큼, 이만큼 선택하고, 이만큼 선택하고, 열을 가져오려면은 행방향 인덱스 번호를 0을 주면 되지. 0. 그러면 여기서 인덱스 함수의 괄호를 닫아. 그리고 요걸 보자고. 요걸 F9 키 눌러봐. 인덱스 함수의 결과가 뭐가 나오나? F9. 그러면 요게 나오지. 요게 나오네. 그지? 오, 요거 찾는 거. 그럼 분량 수량 가면 요걸 찾을 거고, 재고 수량을 조건으로 주면은 요걸 찾을 거고. 어, 됐네. 그지? 됐다. lookup value의 괄호를 닫고 엔터. 그러면 이렇게 해서 됐네. 그럼 요의 품목을 바꿔보면 품목을 A3, 그러면 A3가 요거네. 1282. 왜 이렇게 됐어? 뭐가 잘못됐다. 어, 요거 뭐가 하나가 잘못됐네. 어, 뭘 잘못했어? 이거 참조 형식이 잘못됐네. 그지? 요거 F2 뭐가 잘못되니? 요게 잘못됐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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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게 절대 주소가 되지. 그지? F4. 오케이. 다시 땡기면 됐다. A3, A3 1282 50, 분량 수량은 50, 단가는 200. 오케이, 됐네. 오케이. 인덱스 함수의 사용법을 잊어먹었을지 모르니까 인덱스 함수가 인덱스에서 다양한 방법이 있단 말이야. 인덱스 함수는 여기서 요 매개 변수를 이걸 줬다. 만큼을 여기다 줬다. 여기다 줬어.
근데 여기에서 열이 이쪽이 행방향이지. 행방향이 뭐 세 번째다. 그러면 요거지. 요거 세 번째. 그 다음에 열방향으로 두 번째다. 그럼 이렇게 됐단 말이지. 두 번째. 요거야. 요거면은 요걸 찾아오는 거란 말이지. 요 교차되는 점. 그런데 요거를 만약에 0을 주면은, 요걸 0을 주면은 요 두 번째 열을 모두 가져오는 거지. 요 두 번째 열을 모두 가져오는 거고, 만약에 요거를 3으로 하고 요걸 0으로 하면은 요 세 번째 요 행을 모두 가져오는 거야. 행이나 열을 모두 가져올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열을 몽땅 가져와 가지고 열 전체를 가지고 와 가지고 lookup 함수에 찾는 값, 찾는 대상 array 배열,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가져오는 값이 있는 열 배열이지. 요것을 인덱스 함수의 결과를 여기다 준 거지. 여기다가 세 번째 lookup 함수의 세 번째 매개 변수에다 준 거야. 아, 그렇게 요렇게 응용을 했다. 그렇지. 이렇게 응용을 하는 거야. 그럼 얘기 들어보니까 그럼 lookup 함수를 쓸 필요가 없이 그냥 인덱스 함수만 쓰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는데, 그지? 품목을 여기서 찾았단 말이야. A3 찾았어. 요거 여기 몇 번째 행인지 찾을 수 있겠지? 매치 함수 사용하게 되면. 그 다음에 불량 수량이다. 불량 수량이면은 여기서 이렇게 찾아가지고 이렇게 요거 두 번째. 그럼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번째 교차되는 요거 요 값 가져오면 되네. 무슨 lookup 함수 쓸 필요가 없잖아. 그지? Lookup 함수 쓸 필요 없어. 그러니까 XLOOKUP을 얘기하다 보니까 lookup 함수가 생각나서 얘기한 건데 그냥 인덱스 함수 쓰면 되겠네. 그지? 그걸 하나 더 해자고. 근데 여기는 lookup 함수 썼고 여기 인덱스 함수 쓰자 이거지. 인덱스. 자, 인덱스 가져오는 전체 범위는 이거고 이거고 요거 쭉 당겨서 옮길 거니까 F4 키 눌러서 절대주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행번호는 매치 함수 사용해 가지고 매치. 그래서 찾는 값은 요거지 뭐. 그지? 요거 또 절대주소 해주고, 그 다음에 찾는 그 lookup array는 여기지. 요거 여기서 찾는다.
그지? 요것도 F4키 눌러주고 절대주소 해주고 그 다음에 정확하게 일치. 그 다음에 세 번째 인덱스 함수의 세 번째 매개 변수 열 인덱스, 열이 몇 번째냐, 이걸 찾는 것도 역시 매치 함수를 쓰면 되는 거지. 매치 찾는 값은 요거 품목, 이건 쭉 당겨서 오른쪽으로 복사할 거니까 상대주소 그대로 놔두고 lookup array는 요거지. 요거 이렇게, 그지? 그럼 요거 F4키 눌러주고 절대주소 해주고 그 다음에 정확하게 일치 0 해주고 끝났다. 네? 그럼 됐나? 오케이. A3 됐네. 똑같네. 그지? 그렇지. 이렇게 자꾸 응용을 하는 거야. 응용을 하면 뭐 문제가 생기면 뭐 어떤 함수하고 어떤 함수하고 조합을 할까 하는 궁리를 할 수가 있는 거잖아. 그지? 이제는 XLOOKUP을 해야지. XLOOKUP을 해야지. XLOOKUP. XLOOKUP. 이것도 자꾸 사용을 해야 응용이 자꾸 되는 거야. lookup value는 이걸 찾는다. 이걸 찾고 그 다음에 lookup array는 여기서 찾는다. 그리고 return array는 여기 중요한 게 lookup 함수에서는 요게 한 열 한 열 밖에 return array를 줄 수가 없었단 말이야. 이렇게 한 열 한 열만 줬었단 말이야. 근데 XLOOKUP은 이걸 전체를 준단 말이야. 전체 줄 수가 있어. 조건에 맞는 어떤 행을 전체를 가져올 수 있다는 얘기지. 이렇게 return array를 준다는 얘기는 이렇게 줘. lookup 함수하고 이게 다른 거야. 응? lookup 함수는 열 하나하나의 열만 줘야 되는데 XLOOKUP은 전체 이거 테이블 범위를 다 줄 수가 있는 거지. 그러면 조건에 맞는 행을 찾아서 그 하나의 행을, 그러니까 배열을 결과값으로 가져올 수 있다는 얘기지. 오케이? 여기서 첫 번째 요게 끝난 거예요. 그럼 요걸 한번 볼까? 이렇게 해서 보면은 F9 키 눌러볼까? 그러면 뭐가 됐어? 1, 2, 8, 2, 5, 0, 200, A3에서 요거, 요 행을 가져온 거지. 그지? 요 행을 가져온 거야. 오케이. 그럼 요 행에서, 이제 요 행에서 값을 찾으면 되는 거지. 그럼 XLOOKUP을 한 번 더 쓴다 얘기야. 요거는 찾는 값을 어떤 걸 찾느냐? 이걸 찾는다 얘기. 이제 배열을 주는 거야. 배열, 배열. 자, XLOOKUP은 365 버전이기 때문에, 365 이상 버전이기 때문에 365 버전 이상의 버전은 전부 배열을 처리한다는 생각을 항상 가져야 돼. 그래서 이렇게 매개 변수를 하나의 값만 주는 게 아니라 네 개의 값을 한꺼번에 준다 이거 얘기야. 어? 네 개의 값을 한꺼번에 준다. 그러니까 배열 작업을 하겠다 이 얘기야. 그 콤마 찍고, 그리고 그럼 찾는 값은 어디서 찾는 거야? 여기서 찾는다는 얘기지. 여기. 응? 여기. 여기서 찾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콤마 찍고 첫 번째 XLOOKUP이 마지막 XLOOKUP의 세 번째 매개 변수가 되는 거지. 오케이. 괄호 닫고. 어? 아, 여기 지금 배열을 줬잖아. 찾는 값을 배열로 줬단 말이야. 그럼 이 얘기는 뭐냐면 배열 작업을 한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한 번은 품목을 찾고 한 번은 불량 수량을 찾고 한 번은 재고 수량을 찾고 한 번은 단가를 찾는다 하는 네 번의 작업을 하나의 수식에서 하는 배열 수식이다 얘기지. 이렇게 된 거를 그냥 엔터를 치면은 나머지 부분에 전부 배열이 들어가는 거지. 엔터. 이렇게. 그러네. 한 번에 다 들어가 버렸네. 그지? 요거 바꿔볼까? A3를 A4로. 오케이. 다 되지, 다. 다 되는 거야. 잘 되는 거야. 그런데 이 기존 함수에서 어씨, 나도 배열 작업하면 안 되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 아, 나도 배열하고 싶어. 그럼 요걸 배열을 해보자고. 요거 F2 눌러서 요번에는 여기에서 요번에는 전체를 다 선택을 해야 돼. 다 선택을 하고 첫 번째 수식에 첫 번째 셀에 있는 데서 배열을 뭘 주지? 그럼 배열을 뭘 주지? 요것도 배열을 줘야지. 배열 상수를 만들어 줘야 된단 말이야. G7 요것을 배열을 준다. 요거 G7을 요렇게 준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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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열을 준다. 요 얘기는 네 번 작업을 배열 수식이 네 번 돌아간다는 얘기야. 하나는 품목 찾고, 하나는 불량 수량 찾고, 하나는 재고 수량 찾고, 하나는 단가를 찾는다. 이런 작업을 한다는 얘기지. 예? 이렇게. 그러고서 컨트롤 시프트 엔터를 쳐. 그럼 한꺼번에 다 들어간 거야. 오케이? 이것도 됐네? 이것도 배열 작업이 되는구나. 그럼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인덱스 함수도 역시 마찬가지야. 이렇게 전체 선택하고 배열 작업을 하는 거야. F2 키 누르면은 첫 번째 셀이 활성화되는 거지. 여기에서 뭐를 배열을 줘야 되나? 요거지. 요거. G11. 요거를 쭉 선택을 해서 배열 작업을, 요거 배열 요소 값을 배열 상수가 결국은 4개가 들어가는 거지. 배열 요소가 4개짜리 배열 상수가 들어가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네 번 수식이 내부적으로 엑셀 계산 엔진에서 수식이 4번 돌아가는 거란 말이야. Control Shift Enter. 오케이. 이것도 되지. 다 배열수, 이것도 배열수식, 이것도 배열수식, 전부 4개의 범위에 한꺼번에 수식이 들어간 거지. 자, 요거를 바꿔보면 다 바뀌지? 다 바뀌어. 이제 번거로운 거는 이쪽 기존 올드 타입은, 그러니까 365가 아닌 그 이전 버전에서는 Control Shift Enter를 쳐야 된다는 얘기가 있지. 그리고 그 배열 수식의 결과가 배열 상수를 떨어지니까 그만큼 이렇게 선택을 하고 해야 된다는 번거로움이 있는 거지, 이렇게. 그렇지만 XLOOKUP 같은 거 365 버전 이상의 버전에서는 그냥 셀 하나에다가만 수식을 넣으면 자기가 알아서 배열의 결과를 확장을 해가지고 전체 필요한 범위에다가 한꺼번에 뿌려준다 하는 얘기지. 다음 동영상에서 또 이제 확장해서 또 응용을 자꾸 하다 보면은 함수 수식이 자기 것이 되지.